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개별 넘버가 장착 가능한 일 톤 화물차인데요. 안녕하세요, 머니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개별 넘버가 장착 가능한 일 톤 화물차인데요. 일 톤 현대 포터투 윙바디, 전동 윙바디가 장착되어 있고요. 쓰리 팔레트가 적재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최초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 킬로미터, 미션은 오토 미션, 성능점검 기록부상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삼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외관을 먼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체적인 외관이 매우 깔끔해요. 뭐 캐빈이나 이런 데 찍힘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전면 유리에도 돌판 같은 거 찾아볼 수 없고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과 전방 추돌 옵션이 있어서 보면 이쪽에 레이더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이어의 경우는 앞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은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요소수 탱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유로 식스가 탑재된 모델이라서 요소수를 충분히 주입을 해주시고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외부에 차폭등이나 이런 거 다 달려 있고, 윙 판넬 벽면 보시면은 뭐 찍힘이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엄청 깔끔해요. 거의 뭐 새 차나 다름없는 컨디션이고, 어, 어, 후면부에도 뭐 찍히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아무래도 점 육 톤으로 증톤이 된 차량이라서 적재량도 일반적인 일 톤보다 훨씬 많아요. 구백 킬로미터까지 적재가 가능하고요. 이게 특장으로 윙바디가 장착이 되면은 보통 뭐 육백 킬로미터, 적게는 삼백 킬로미터도 있거든요. 근데 이건 구백 킬로미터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적재함 내경 사이는, 사이즈는 길이는 삼천칠백, 그리고 높이는 이천백, 너비는 천칠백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쓰리 팔레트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고요. 뭐 외관의 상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그럼 실내를 한번 들어가서 실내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네, 차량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이라서 뭐 내부 사용감은 거의 없어요. 시트도 깔끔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깔끔하고 뭐 처짐이나 뭐 찢어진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슈퍼캡 모델이라서 뒤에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시트 포지션을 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고, 뭐 장거리가 많으시고 대기가 많으신 사장님들은 뭐 평판 시트나 이런 거 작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럼 옵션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장 큰 건 오토 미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시동을 걸어서 미션이 뭐 튕김이나 뭐 지연 이런 게 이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뭐 튕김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저희가 시운전까지 다 해놓, 해보고 소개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주행 상태는 따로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성에 제거 등 옵션 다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 장치인데요. 요거는 뭐 핸들에 조향을 해서 뭐 원래대로 돌려주는 그런 옵션은 아니고요. 탈선 시에 이제 경고음을 울려서 운전자에게 좀 경각심을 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이 아니라 상단으로 작업된 후방 카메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는데 뭐 이 채널은 굳이 필요가 없어서 이쪽으로 앞쪽으로 돌려서 보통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세요. 네, 차량의 상태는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이라서 딱히 이게 볼 건 없는데요. 그래도 뭐 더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머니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